안녕하세요, ongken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 포즈 일, 팔 동안은 포즈예요. 자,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때 walking. 이, 이, 삼, 사, 빠르게 셋, 넷 하고 위로 쿵짝 밀고 왼발이 뒤로 찍고 돌고 stop. 머리 쿵, 숭, 쿵짝. 일, 이, 삼, 사, 쿵착 하고 스텝. 일, 이, 밀고 온 다음에 구궁 착, 구궁 착, 쿵, 쿵, 숭, 쿵, 착, 쿵, 위로 한 번 더 맞물리고 쿵, 착. 리듬에 맞춰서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쿵, 뚜, 쿵, 짝, 쿵, 찍고 돌고 stop, 고개, 쿵, 숭, 짝, 아, 일, 이, 쿵, 둥, 착, 투, 웅, 착, 하, 후, 밀고, 당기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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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구, 차, 오, 차, 구, 차, 수, 쿵, 차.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쿵, 뚜, 쿵, 짝, 쿵, 찍고 돌고 stop, 고개, 쿵, 숭, 짝, 아, 일, 이, 쿵, 둥, 착, 투, 웅, 착, 하, 후, 밀고, 당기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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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구, 차, 오, 차, 구, 차, 수, 쿵, 차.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쿵, 뚜, 쿵, 짝, 쿵, 찍고 돌고, stop, 고개, 쿵, 숨, 짝, 아, one, two, 쿵, 둥, 착, 투, 웅, 착, 하, 후, 밀고, 당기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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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구, 차, 오, 차, 구, 차, 수, 쿵, 차. 자, 다음 오른손 위로 착, 왼손 위로 착, 그리고 크로스 착 치고 내려온 다음에 옆으로 갔다가 올라오면서 two, 둘, seven, eight, one, two, 오른발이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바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손을 내려주는 것과 동시에 쿵, 쿵, 짝 하고 찍고 한 다음에 찍고 하고 시선 둘, 하, 점프 점프 쿵 벌리고 쿵, 쿵, 탁, 탁, 탁. 자, 리듬에 맞춰서 five, six, seven, eight, 따라다 따라다 쿵 돌고 쿵 두두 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 두 띠리 쿵 두두 다 다다라다라 후 따 따 꾸다 꾸 짝차 꾸 꾸 꾸 꾸 꾸 꾸러나라 술 자 점프 점프 꾸 짜 쿵쿵 따다 five, six, seven, eight, 따라다 따라다 쿵 돌고 쿵 두두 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 두 띠리 쿵 두두 다 다다라다라 후 따 따 꾸다 꾸 짝차 꾸 꾸 꾸 구, 우, 구, 구러나라 술, 자, 점프, 점프, 구, 자, 쿵쿵 따다. 오, 육, 칠, 팔, 따라다, 따라다, 쿵 돌고, 쿵두두, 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 뚜, 띠리, 쿵, 뜨드, 따, 따다라다라, 후, 따, 따, 구다, 구, 짝차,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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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구, 구러나라 술, 자, 점프, 점프, 구, 자, 쿵쿵 따다. 자, 두 번 점프 해줍니다. 하나, 둘 하고 나서 구, 우, 우, 쿵쿵, 쿵쿵쿵, 쿵쿵, 점프, 쿵, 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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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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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쿵, 차, 탁, 탁, 착. 다운 두 번, 쿵쿵, 무, 무, 쿵, 구, 구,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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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따, 따, 쿵, 착, 후, 밀고, 잡고, 당기고, 돌리고, 착, 후, 착, 쿵, 쿵, 점프, 놓고, 점프, 놓고, 돌리고, 착. 자, 리듬에 맞춰서 오, 육, 칠, 팔, 쿵짝, 쿵짝, 구, 우, 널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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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타다다, 구, 구, 타, 구, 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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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따라다, 쿵, 구두두두, 따라다, 따라다, 구, 두루두, 구, 둘, 리고, 구, 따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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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쿵, 돌리고, 세리, 로, 착. 오, 육, 칠, 팔, 쿵짝, 쿵짝, 구, 우, 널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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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타다다, 구, 구, 타, 구, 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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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따라다, 쿵, 구두두두, 따라다, 따라다, 구, 두루두, 구, 둘, 리고, 구, 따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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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쿵, 돌리고, 세리, 로, 착.
오, 육, 칠, 팔, 쿵짝 쿵짝 구, 우, 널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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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다다다 꾸, 꾸, 타, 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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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라라 쿵, 구두두두 따라다 따라다 구, 두루두 구, 구, 리고 구, 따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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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쿵, 돌리고 세리, 로, 착. 자, 이 다음 락키 파트는 원래 프리스타일이에요. 그냥 느끼는 대로 그냥 리듬을 타주면 되는데 그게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카운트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해봅시다. 오, 육, 칠, 팔, 구, 착, 꿍, 돌리고 여기서부터 프리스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and 육 and 칠, 팔, 일, 이, 삼, 까지 프리스타일 끝! 하고 찍고 그냥 두 번, 두 번 다리 하고 올라온 다음에 두 번 쿵 찍고 그 다음에 쿵쿵 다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다리, 손, 시선, 쿵, 짝, 제자리 돌리고 쑥, 착. 자, 그럼 리듬에 맞춰서 육, 칠, 팔, 쿵, 착, 쿵. 프리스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and 삼, 사, 오, and 육 and 칠, 팔, 일, 이, 삼가 끝. 놓고 그리고 그리고 쿵쿵 쿵 짜 쿵쿵쿵 짜 에수 타다다다 쿵 시선 따라라 따라라 따라 쿵 착. 육, 칠, 팔, 쿵, 착, 쿵. 프리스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and 삼, 사, 오, and 육 and 칠, 팔, 일, 이, 삼가 끝.
놓고 그리워 그리워 쿵퉁 야 쿵 짜 쿵쿵쿵 짜 엔수 타다다다 쿵 시선 따라라 따라라 따라 쿵 착 식 seven eight 쿵 착 쿵 프리스타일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가 끝. 놓고 그리워 그리워 쿵퉁 야 쿵 짜 쿵쿵쿵 짜 엔수 타다다다 쿵 시선 따라라 따라라 따라 쿵 착. 자, 다음 수, 웅, 착, 수, 웅. 제자리 쿵, 하워 내리고 뒤로 one, two, three, four 시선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four and 오른발로 one, two, three and 오른손이 밀고 당기고 놓고 치고 쿠웅착 한 다음에 찍고 놓고 시선 one, two, three, four 쿵쿵 쿵쿵쿵. 자, 리듬에 맞춰서 five, six, seven, eight 따라라 따라라 쿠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쿠아라라라 따라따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쿠다 수다 쿠 구, 구, 쿵, 딱, 두, 착. 너와 나의 빛나는 길을 어둠 속에서 쿵쿵 타타타. five, six, seven, eight 따라라 따라라 쿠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쿠아라라라 따라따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쿠다 수다 쿠, 구, 구, 쿵, 딱, 두, 착. 너와 나의 빛나는 길을 어둠 속에서 쿵쿵 타탁탁. 오, 육, 칠, 팔, 따라라 따라라 구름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구하라라라 따라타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구다 수다 구 구 구 쿵 딱 두다 착 너와 나의 빛나는 길 어둠 속에서 쿵쿵 타탁탁 까지. 자, 이 다음 흐름은 일 절 후렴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오, 육, 칠, 팔, 힘이여 힘이여 어둠 속에서 너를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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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따라라 꿍, 꿍, 차, 쿵, 딱, 딱, 착, 쿵, 쿵, 따라, 쿵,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꿍, 차라, 밀고, 땡기고, 돌리고, 구, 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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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차, 세로, 세계로 하고 뒤로 갔다가 착. 오, 육, 칠, 팔, 힘이여 힘이여 어둠 속에서 너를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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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따라라 꿍, 꿍, 차, 쿵, 딱, 딱, 착, 쿵, 쿵, 따라라, 쿵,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꿍, 차라, 밀고, 땡기고, 돌리고, 구, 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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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차, 세로, 세계로 하고 뒤로 갔다가 착. 오, 육, 칠, 팔, 힘이여 힘이여 어둠 속에서 너를 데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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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따라라 꿍, 꿍, 차, 쿵, 딱, 딱, 착, 쿵, 쿵, 따라라, 쿵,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꿍, 차라, 밀고, 땡기고, 돌리고, 구, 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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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차, 세로, 세계로 하고 뒤로 갔다가 착.
자, 다음 샷, 훅, 점프 돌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팔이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왼발부터 하, 당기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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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내리고 쿵, 차, 쿵, 쿵. 자, 리듬에 맞춰서 five, six, seven, eight, 쿵, 쿵, 점프 돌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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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타, 와, 나라, 도로들이 자미, 나, 쿠나, 사, 사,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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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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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five, six, seven, eight, 쿵, 쿵, 점프 돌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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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타, 와, 나라, 도로들이 자미, 나, 쿠나, 사, 사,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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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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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five, six, seven, eight, 쿵, 쿵, 점프 돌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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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타, 와, 나라, 도로들이 자미, 나, 쿠나, 사, 사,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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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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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다음. 여기서 쿵, 차, 쿵, 위 갔으면 두 번, 쿵, 쿵, 뒤로 갑니다. 쿵, 우, 우, 딴, 따, 차, 하고, one, and two, three, four 하다 점프, one, two, 위로 세 번, one, two, three, 쿵, 따, 쿵, 쿵, 따다다다, 쿵, 착, 쿵, 따, 돌리고, 밀고, 잡고, 쿵, 착, 따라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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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착, 쿵, 쿵, 착 까지. 자, 리듬에 맞춰서 오, 육, 칠, 팔, 구, 구, 음, 착, 두 번, 쿵, 쿵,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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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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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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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따라, 따, 따라다, 쿵, 쿵, 따, 무, 따라, 쿵, 쿵, 차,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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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오, 육, 칠, 팔, 구, 구, 음, 착, 두 번, 쿵, 쿵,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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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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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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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따라, 따, 따라다, 쿵, 쿵, 따, 무, 따라, 쿵, 쿵, 차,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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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오, 육, 칠, 팔, 구, 구, 음, 착, 두 번, 쿵, 쿵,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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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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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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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따라, 따, 따라다, 쿵, 쿵, 따, 무, 따라, 쿵, 쿵, 차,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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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다음. 쿵, 착, 쿵, 착, 쿵, 착, 싹 하고 돌리고 탁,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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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착, 쿵, 웅, 차, 후, 차, 구, 우, 우, 사, 구, 둘, 셋, one, two, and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까지. 자, 리듬 맞춰서 five, six, seven, eight, 쿵, 차, 쿵, 차, 사, 우, 따, 따라, 따라, 따, 따, 구, 차, 구릉, 차, 구, 차, 구, 차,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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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차, 나, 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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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 나라, 나, 나, 나라, 구, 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쿵, 차, 쿵, 차, 사, 우, 따, 따라, 따라, 따, 따, 구, 차, 구릉, 차, 구, 차, 구, 차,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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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차, 나, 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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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 나라, 나, 나, 나라, 구, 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쿵, 차, 쿵, 차, 사, 우, 따, 따라, 따라, 따, 따, 구, 차, 구릉, 차, 구, 차, 구, 차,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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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차, 나, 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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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 나라, 나, 나, 나라, 구, 따. One, two, three, four. 자, 이것으로 tutorial 영상이 모두 끝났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옹켄이었습니다.